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아가서 일 장 십칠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어, 오늘 저는 아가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어, 내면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아가서 일 장 십칠 절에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했습니다. 아, 이 말씀은 읽기만 하여도 아름답고 튼튼한 집이라는 견고함과 신비함을 주는 말씀입니다. 어, 얼마나 견고하고 아름답고 튼튼한 집을 지었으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아, 우리 집이라 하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함께 교제하는 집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주님과 나와의 집입니다. 음, 만민의 기도하는 집, 즉 교회를 뜻하고 있는, 있습니다. 교회는 곧 우리를 뜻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나만의 은밀한 교제가 있는 집, 즉 내면의 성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 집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집이란 또한 나의 집, 즉 내 심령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는 무엇을 상징하는 말씀입니까? 어, 백향목은 튼튼하게 뿌리를 뻗는 아주 강인한 수목, 튼튼한 나무입니다. 성경에는 무려 칠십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 있습니다. 어, 사자를 동물의 왕으로 칭한 것처럼 백향목은 수목의 왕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어린 나무일 때는 피라미드 형태의 삼각형 모양으로 자라지만, 어, 큰 나무가 되면은 우산을 펴놓은 형태가 됩니다. 어, 레바논 산맥 해발 이천 미터 이상인 고산지대에서 자라며 뿌리가 깊고 높이가 사십 미터, 줄기, 줄기는 삼 미터가 넘고 나무, 나무의 수명이 한 이천 년에서 삼천 년 간다고 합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이 절에 보면, 어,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삼 절에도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백향목과 잣나무는 레바논의 영광으로 상징하기도 합니다. 아, 백향목은 짙은 향기로 향기를 풍겨서 향기롭고 나무 진액이 많아서, 어, 병충해도 없고 방부력도 있고 내구력도 아주 뛰어나서 또 아름답게 광을 낼 수 있어서 가장 귀한 건축 재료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아, 시편, 시편 백사 편 한번 찾아보세요. 십육 절, 십칠 절. 시편 여호와의 나무가 우택에 흡족하며 곧 그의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그 깃을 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아, 이 백향목은 추운 곳에서 자라기 때문에, 어, 재질이 굳고 단단하고 곧 바로 높고 크게 자라므로, 어, 레바논 인접 나라들이 궁전을 짓는, 어, 건축 재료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어, 솔로몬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을 볼 때에, 어, 우리 집에 백향목 들보라 하는 것은, 어, 백향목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심령의 집인 나의 집에는, 어, 영적으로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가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했는데요. 어, 이제는 우리 주님을 향해 우리의 집은 백향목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말을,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잣나무 서까래란 무엇입니까? 서까래란 원래 지붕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용마루의 마루대로부터 처마까지 가로 방향으로 지붕을 덮는데 쓰이는 나무입니다. 또 서까래란 지붕판을 만들고, 어, 추녀를 구성하는 가늘고 긴 각재입니다. 어, 잣나무는 푸른 소나무과의 교목으로 쓰고 잣은 식용으로 씁니다. 나무는 가구나 건축재로 사용하고요. 내구력이 좋아서, 어, 향기와 색상이 백향목에 버금가가지고 건축재료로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잣나무 서까래는 예수님을 상징한 말씀입니다.
아멘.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나무를 상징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창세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너희를 위하여 잣나무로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노아가 만든 잣나무는 방주를 덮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영적인 우리의 심령의 집을 지을 수 있는데요. 어, 그런데 백향목 들보와 잣나무 서까래가 있기 전에는 어, 혼의 들보와 무능력의 서까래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믿습니까?
네.
아멘. 이와 같은 혼의 들보는 예수님의 형용을 보는데 아주 큰 방해자입니다. 아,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했는데요. 우리는 혼의 들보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네.
혼의 들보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혼의 들보를 빼내게 되면 영안이 열려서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혼의 들보는 무엇입니까? 혼의 들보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고 했습니다. 육신대로 사는 것이 혼의 들보입니다.
아멘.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습니다. 아, 이것을 깨닫는 것이 내 눈 속의 들보를 깨닫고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면 또 육신대로 사는 삶이 무엇입니까? 몸의 행실대로 사는 삶이 육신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고 한 것입니다. 거기에 간주 말씀을 보면은요, 골로새서 이제 삼 장 오 절부터 나오는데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고 했고, 어, 팔 절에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라고 했는데요. 혼의 들보에 옛사람의 행위인 서까래가 끼어져 있, 있는데 그 서까래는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분냄, 악의, 훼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과 같은 것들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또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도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악독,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또 우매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고 했는데요. 아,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이 서까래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서까래를 가지고 있으면 어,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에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요.
아멘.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악한 생각, 음란, 도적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흘기는 눈, 훼방, 교만, 방패, 이 같은 것이 사람을 더럽게 만든다고 나와 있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도 또 이렇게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것, 술 취함, 시기, 분냄, 방짓는 것, 방탕함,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아, 이 같은 서까래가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의 들보와 서까래를 빼내고, 어, 우리의 집은 백향목들보 잣나무 서까래로 만들어야 합니다.
네.
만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백향목들보란 또 영적으로 무엇을 뜻하냐면은요. 음, 또 이사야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라고 했습니다. 어, 레바논이라는 것은 흰 산, 흰 산, 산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근은 마음, 평안, 용기, 부드러운 명철로 되어 있, 있는데요. 어, 이 두 가지를 합하면 흰 마음인데, 흰 마음이란 거룩한 마음, 깨끗한 마음, 평안한 마음, 또 용기 있는 마음, 또 부드러운 마음, 명철한 마음이라는 뜻이 레바논입니다. 할렐루야!
네.
이 같은 레바논의 믿음이 될지어다.
네.
이와 같이 깨끗한 레바논에서 백향목이 나옵니다. 어, 이사야 이 장 십삼 절을 참고했을 때 보면 백향목이 높고 높다고 했습니다. 아, 백향목이 높고 높다. 이것은 영성이 높고 높다는 뜻입니다. 또 믿음이 높고 높다는 뜻이며 사랑이 높고 높다는 것이며 능력이 높고 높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네.
에스겔 이십칠 장 오 절에도 너를 위하여 레바논 백향목을 가져 돛대를 만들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어, 백향목으로 돛대를 만들었다는 것은 백향목이 강하기 때문에, 어, 돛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먼 바다를 항해할 때 돛대가, 돛대가 약해서 부러져 버리면, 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돛대는 아주 강한 나무로 써야 합니다. 백향목은 인생 항해에서 아주 강한 것을 뜻하고 있어요. 믿음이 강하고 능력이 강하고 시련을 이기는 능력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혼의 들보를, 들보를 빼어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라고 했기 때문에 백향목으로 신앙의 집을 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그렇다면 키가 높고 강한 백향목은 영적으로 무엇을 뜻합니까? 어, 에스겔 삼 장, 삼십일 장 삼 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살림의 그늘 같으며 키가 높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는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백향목은 가지가 아름답고 또 그늘은 살림의 또 그늘 같고 키가 높아서 구름이 닿았다고 했습니다. 아름다운 살림과 구름에 닿은 키라는 것은 생명의 말씀, 영광의 말씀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림은 녹색으로서 생명을 뜻하죠. 또 구름은 영광의 임재를 뜻합니다. 이 두 가지는 신성의 말씀을 뜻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이라는 것은 아주 거룩한 신성을 뜻하는데요. 우리는 신성의 말씀으로 어, 나의 내면의 집인 성전을 건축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열왕기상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또 전 뒤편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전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은 성전의 줄인 말입니다. 성전의 천장과 마루와 지성소를 백향목으로 만들었다고 했으므로 백향목은 성품의 말씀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품의 말씀으로 우리의 집을 지어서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는 노래를 불러야 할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솔로몬 왕은 백향목으로 자기의 궁을 짓습니다. 열왕기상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솔로몬이 자기의 궁을 삼십, 삼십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저가 레바논 나무로 궁을 지었으니 장이 일백 규빗이요 강이 오십 규빗이요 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사십오 개 들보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 또 창틀에 세 줄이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대하였고 라고 했습니다.
어, 솔로몬 왕은 백향목인 성품의 말씀으로 성전을 지음으로 인하여서 아주 전무후무한 지혜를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대로 사는 혼의 들보를 빼내고 백향목으로 내면의 성전을 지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가서 일 장 십칠 절에 본문에 나오는 잣나무는 죽음의 도시에서 나는 나무이며 주로 성전 건축에 사용하는 나무입니다. 또 열왕기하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취하여 그곳에 우리의 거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가라. 어, 사 절 드디어 저희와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라고 했습니다. 어, 여기서 이 두 구절에서 보면 요단이 나옵니다. 요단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사람이 죽으면 요단강 건너서 만나리 그러죠? 어, 장례 찬양을 우리가 부르는데요. 어, 나무가, 나무를 벤다는 것도 나무가 죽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육신대로 사는 것이 죽을 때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져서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시는 놀라운 축복이 임합니다.
아멘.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면 참으로 놀라운 일들이 나를 통하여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 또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사자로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지경 끝에 들어가며 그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 아름다운 잣나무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뜻합니다. 그 동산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동산을 뜻하고, 어, 그리고 무성한 수풀이라는 것은 말씀을 뜻하는, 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아름다운 주님의 동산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멘.
어, 그 동산에 무성한 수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음, 여러분, 무성한 수풀은 말씀이므로, 어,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열왕기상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백향목 널판으로 전에 암벽 곧 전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전마루를 놓고 라고 한 것입니다. 잣나무는 성전 건축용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잣나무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육은 무익하니라라는 것은 아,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라는 혼의 들보이고, 살리는 것은 영이니에서 살리는 영은 어, 영의 들보입니다. 영의 들보. 어, 여러분, 우리는 살리는 영인 영의 들보를 세워서 신앙의 집인 우리의 집을 세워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영의 들보에 홈을 파고 잣나무 서까래가 끼워져 있는 것처럼 살리는 영의 결과가 잣나무 서까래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어, 그렇다면 성령의 결과들은 무엇을 뜻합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했는데요. 성령의 결과라는 것은 권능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가 나오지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또 성령의 열, 결과는 사랑, 희락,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겸손, 정직, 용기와 같은 것들입니다. 한마디로 성령의 열, 열매가 성령의 결과들인 것입니다. 영의 결과들이라는 것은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신의 성품이 나오지요. 신의 성품입니다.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입니다. 아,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자라나고 나타나면 여러분을 유익하고 쓰임받는 사람으로 주님은 만드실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어, 할렐루야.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모른다면 우리의 죄로부터 깨끗함을 받은 것을 다 잊은 것입니다.
아멘.
가나안 칠족속, 일곱족속, 신명기 칠 장 일 절에 나오는 혼의 서까래라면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 칠 절에 나오는 신의 성품 일곱 가지는 영의 서까래입니다.
아멘.
가나안 일곱 족속이 혼의 서까래이고, 어, 베드로 후서 신의 성품이 영의 서까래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같은 영적인 재료들을 사용하여서 나의 집, 즉 아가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어, 우리의 집은 베탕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 집을 지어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임마누엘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에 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라고 했는데요. 어, 솔로몬이 지은 성전과 자재와 재료 모두가 장차 이루어질 새 예루살렘 성전을 상징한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전은 어린 양의 신부와 어린 양이 함께 지어진 성전으로 그 중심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신앙의 집은 백향목같이 곱고 바르게 성장하는 최고의 나무로 지어지되 그 중심은 어린 양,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자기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고 했습니다. 또 유다서 아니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도 주님께서도 반석이신 예수 위에 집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도 이 반석이신 예수님은 곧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백향목은 진액이 풍족하여 벌레가 뚫지 못하고 썩지 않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나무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진액이 풍성하면 오래 지나도 어떤 벌레도 침투하지 못하고 어, 뚫지도 못합니다. 교회인 우리가 예수님 되시는 백향목으로 지어지면 음, 진리의 말씀이 진액이 풍성하여 안에 침투하지 못하므로 변하지 않고 썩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우리의 신앙도 백향목같이 곱고 진리의 진액이 풍성하며 최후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어, 백향목의, 백향목 들보의 향기는 또 예수님의 향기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에는 향기가 있어야 하는데요. 우리 중심에서 나오는 향기는 주님만 아십니다. 향기로운 제물만 하나님이 열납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냄새에는 악취와 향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명에는 향기가 있고 사망에는 악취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와 삶에서 생명의 향기가 나야 합니다.
네.
여러분, 내 생활과 기도에서 사망의 악취가 나면 살았다 하나 썩어가고 있거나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향기 나는 생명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주여.
사망의 악취나 냄, 사망의 냄새, 악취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음.
우리의 기도에 생명의 향기가 없다면 우리의 육신은 죽어 없어진 것 같아도 그 생명의 향기는 살아 있습니다.
아멘.
백향목처럼 생명의 향기를 날리며 살고 쉬지 않고 무시로 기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아멘.
어, 이와 같은 내면의 집, 우리의 주님을 가리켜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한 것입니다.
아멘.
어, 들보라는 것은 건물의 중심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아멘.
모든 영광은 주님께만 돌리고 자기를 전혀 나타내지 않고, 어, 자기 자리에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헌신하며 충성하는 자를 상징한 말씀이지요. 그러므로 백향목 들보란 내 삶 전체의 중심은 바로 예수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라고 했습니다. 어, 육체를 장막집에 비교한 것 같이 주님이 내 삶 전체의 중심이 되시는 것을 어, 고백한 말씀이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잣나무 서까래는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는 나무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노아의 방주는 잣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의 마루와 성전 외수의 문짝은 또 잣나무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잣나무로 만든 방주와 같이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잣나무로 만든 방주는 물속에 있어도 빠지지 않고 험한 풍파에서도 빠지지 않습니다. 부러질지언정 휘어지지 않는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님, 그러므로 우리의 내면의 집은 백향목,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는 말씀은 육신의 썩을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집을 짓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안에서 쉬지 않는 기도로 생명의 향기가 진동하고 또 진리의 진액이 풍성하여 어떠한 죄악도 없고 사망의 냄새도 없고 죄가 침투하지 못해, 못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인 우리가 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지으신 집, 백향목, 잣나무, 서까래로 지은 집은 어, 낡아지거나 쇠하여지지 않는 아주 여, 영원한 향기나는 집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온전히 보호해 주시고 영원 복락을 누리게 하시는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이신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아멘.
주님은 어여쁘고 아름다우신 참 좋으신 아주 변함없으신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믿습니까?
네.
아멘. 그러하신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심으로 사랑하십시오.
아멘.
전심으로 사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내면의 집을 지을 때 백향목이신 예수님으로 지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잣나무 서까래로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집, 성령이 충만한 집을 짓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사망의 냄새가 사라지게 하시고 생명의 향기가 진동하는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